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네, 또 제가 굉장히 럭셔리한 곳에 이렇게 왔어요. 여기는 롤스로이스 모터카 서울 청담 부티크인데요. 오늘 새롭게 오픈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 행사 진행자로서 참여를 했는데 롤스로이스니까 얼마나 럭셔리하고 또 얼마나 멋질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쭉 둘러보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옆에 있는 차는 말 안 해도 아시죠? 팬텀입니다. 롤스로이스 차 중에 뭐가 제일 비쌀까 제가 궁금했는데 여기서 말씀하시기로는 그게 의미가 없대요. 왜냐면 이게 정말로 다 in the order로 다 엄청 다르게끔 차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수제차에서는 역시 그런 게 좀 의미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만졌다가 <laughs> 긁힐까 봐 엄청 조심스럽습니다. 아! 와, 여기 타도 되나? 아이고. 롤스로이스는 발판부터 달라요. 자, 이거 보세요. 쿠션 이렇게 있습니다. 하이힐 신고 운전하시면 안 돼요. 그냥 전 이렇게 해봤는데 천장. 롤스로이스의 특징이잖아요. 진짜 럭셔리하고 딱 차에 타는 순간 뭔가 나만의 우주에 딱 갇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뭐니 뭐니 해도 팬텀은 요 사모님 자리에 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앉아볼게요. 어머, 여기도 카페트가 이렇게 깔려 있어요. 장모 카페트. 다 양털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이게 앞자리에 앉았을 때는 사실 유리창 앞이 보이잖아요. 이게 뒤에 앉으니까 쫙 이 스타라이트가 보여가지고 뒷자리에서의 뭐라고 해야 되지? 차 안의 풍경을 뭐라고 하지? 이 느낌이 훨씬 더 좋네요. 그리고 도어 당연히 버튼으로 닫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이렇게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딱 누르면 와, 럭셔리하다. 아, 우산 어딨지? 우산은 이쪽에 있나? 아, 우산. 아, 이렇게 우산이 있습니다. 비 한 방울 맞지 않게끔. 그리고 사실 이 공간이 굉장히 평범하지 않잖아요. 딱 봐도 이제 좀 특이한 것들이 있어요. 이게 우주와 자연을 영감으로 만들어진 공간이래요. 그리고 이런 부티크라는 개념이 세계 최초로 이제 서울에서 도입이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뭐 앞으로 좀 더 대도시들이나 이런 데도 이런 게 생기겠죠? 이렇게 보면은 이쪽은 되게 동굴 같잖아요. 딱 봐도 동굴에서 영감을 받은 거고 차와 똑같아요. 천장은 네, 이렇게 별이 막 흐르는 밤하늘, 네, 여기에서 영감을 받은 겁니다. 여기는 숲이에요. 숲이고 이게 다 나무라서 이렇게 울창한 숲을 표현한다고 하고요. 딱 이런 건 딱 봐도 뭔가 폭포가 느껴지지 않나요? 폭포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반했던 장소가 있어요. 어디냐면 따라오세요. 이곳입니다. 이 앞도 멋있지만 이 계단을 딱 보고 여기로 오르는 순간 다른 세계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여기는 차가 이제 전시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차량이 들어올 수 있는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이런 공간도 있어요. 여기에 뭐 소품들도 다 전시가 돼 있는데 얼마일까? 테이블도 보면 그냥 유리가 아니고요. 자, 이렇게 롤스로이스가 자, 이렇게 도로를 달리고 있는 그 모습이에요. 되게 멋있죠, 이것도. 여기도 천장은 물론 오늘은 정말 아무나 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 롤스로이스의 VIP들만 소규모로 이렇게 모여서 즐기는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오늘 실버고스트가 처음으로 발표가 됩니다. 실버고스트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예전에 이게 1907년도에 롤스로이스에서 나온 차고요. 이게 지구 반바퀴를 고장 없이 돌았대요. 그 당시 기술로. 그래서 롤스로이스가 정말 최고의 자동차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끔 만들어준 그런 차래요. 그래서 그걸 이제 현대 버전으로 이렇게 재해석해서 나온 차라고 하는데요. 그 차도 이따 한번 살펴볼게요. 실버 고스트는 전 세계에 35대밖에 없는 차고요. 국내에는 딱 한 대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1907년부터 2019년 지금 현재까지의 모든 자동차의 기술을 이 차에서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실버고스트는 1907년도 모델을 재해석한 것인 만큼 현대적이면서도 클래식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지키고 있었어요. 이건 기계식 계기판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차량 내부에는 시계조차도 조금 특별합니다. 롤스로이스는 어떤 브랜드와도 협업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롤스로이스의 차량은 앞문은 이렇게 열리지만 뒤도 자, 이렇게 열립니다. 문을 열면 이쪽에 우산 있는 거 아시죠? 이 실버고스트는 하나밖에 없는 그런 컬렉션 모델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만큼 좀 이렇게 로고 같은 게 되게 많이 새겨져 있는데 우산에도 이게 새겨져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실버고스트 since 1907 요게 써 있습니다. 이런 곳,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요. 휠에도 쓰여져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쓰여 있어요.
이 환희의 여신 자체도 이 소재가 좀 특별해요. 은이 굉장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얘가 실버 고스트잖아요. 그리고 컬러는 이게 카시오페아 실버라고 하는데 저는 이런 컬러를 뭐 거의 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빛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달라집니다. 커! <laughs> 많이 커요, 차가. 일반 고스트랑 모양이 약간씩 다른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휠도 얘가 조금 더 크고요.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 그릴 색깔도 이렇게 블랙이에요. 개성이 있습니다. 특별함이 있어요. 롤스로이스라고 하면 보통 chauffeur driven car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고스트는 좀 달라요. 뭐 물론 뒤에 타도 되지만 앞에도 탈 수 있는 그런 차인 거죠. 이런 거 요즘 차들을 잘 볼 수가 없는데 이런 게 진짜 클래식을 나타내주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런 거 뭐 시계라든지 계기판 이런 게 기존의 롤스로이스보다도 훨씬 더 클래식하더라고요. 사실 롤스로이스 차량은 이렇게 전시장에서 보는 것도 멋있지만 도로 위에서 봤을 때 그 위엄이 진짜 장난이 아니잖아요. 길거리에서도 거의 볼 수 없죠. 왜냐면 국내에 이거 한 대밖에 없는 차니까 쉽게 볼 수 없는 차라서 약간 차를 구경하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좀 감상을 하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네, 여러분들도 오늘 저와 함께 롤스로이스 모터카 서울 청담 부티크 이렇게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매장 오셔서 구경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전 이제 VVIP 행사가 시작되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행사 스케치 함께 즐겨보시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nella fantasia io vedo un mondo chiaro.